주말 내내 봄바람이 꽤 강하게 불었는데요. 오늘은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아침엔 선선하고 낮엔 온화해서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. 오늘 서해상에서 동해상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. 고기압을 따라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어제보다는 기온이 조금 내려가겠습니다. 현재 제주도에 높은 구름이 지나고 있는데요. 오늘은 구름 사이로 해가 비추겠고요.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 수준으로 공기질 무난하겠습니다. 월요일 아침 현재 기온입니다. 북부 지역 칠 도, 동부 지역 육 도, 남부 지역 십 도로 어제보다 삼 도가량 낮게 시작하고 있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은 북부와 동부 지역 십삼 도, 남부 지역 십오 도가 예상됩니다. 도서 지역도 구름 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예년 기온을 보이면서 선선함이 감돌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어제보다 잦아들었는데요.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오늘 오전까지 물결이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내일도 맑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모레 수요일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